오늘은 성탄절입니다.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 메시지, 성탄에 관한 메시지를 하나 올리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까지 보는 말씀인데요. 성탄절만 되면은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성탄 기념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아마 1년에 한 번씩 했다 하더라도 아마 글쎄요, 20여 번 가까이 했을까요? 중국에 가서 13년 동안 있으면서도 10번 이상을 이 본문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역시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출생하신 걸 확인해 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확인하는 놀라운 시간, 그리고 이분이야말로 우리를 대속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누가복음은 구속 사역을 이루시는 직임에 대해서 나오는 거군요. 그 가운데서 먼저 구속 사역을 이루려면은 구속 사역을 이룰 자가 출생을 해야 되죠. 근데 구약에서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예수께서 오셔서 예수께서 할 사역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셔야 예수가 그리스도인 겁니다. 이렇게 오시지 않으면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예수가 많았지요. 이렇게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구약성경에서 언약을 해주시고 그 언약하신 그대로 예수님께서 출생하시죠.
출생하는 배경이 어디에서 출생합니까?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출생을 합니다. 로마 황제가 자기들의 계획과 뜻대로 하려고 하는데 그 뜻대로 했어요. 뜻대로 했는데 이 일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는 일을 한 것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는 여기에 나오는 대로 가이사 아구스도 옥타비아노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이오스 옥타비아노스라고도 하는데 이 황제가 자기가 황제로 올라와 가지고 자기 할 걸 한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대로 이루어줘야 되겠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전례에 따라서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의 계획에 따라서 한 거죠. 근데 그게 뭐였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태어난 이 사건을 보면서도 성탄절을 맞이하면서도 물론 예수님 출생을 우리가 축하하고 찬양하고 박수하고 감사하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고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분명하게 드러나는 확증의 놀라운 과정에 있는 겁니다. 극강의 확증이에요. 자기 뜻 이루려고 했는데 자기 뜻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들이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처럼 삽니다. 그런데 그게 자기 뜻 이루는 게 아니에요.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일들이에요. 어떤 이는 아픔으로, 어떤 이는 건강함으로, 어떤 이는 기쁨으로, 어떤 이는 슬픔으로, 어떤 이는 우리의 기준으로 안 됐다고 하고 우리의 기준으로 잘 됐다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놓여 있다. 그런데 나중에 나타나는 결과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타나고 하나님의 백성 아닌 자들은 버린 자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언제부터 결정을 했다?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결정하셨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나오잖아요. 오늘 본문 여러분 제가 읽어드리면서 자세하게 얘기 안 합니다. 지금까지 서론적으로 얘기했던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 이때에 예수님이 태어날 시기가 되는 건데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주관한다 주관한다 할 때 큰 역사만 하나님이 주관하느냐? 아니에요. 시간 하나하나 모든 것 하나하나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셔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의 사건이 2장 1절에서 40절까지 나옵니다. 근데 1절에서 7절까지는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맏아들을 낳아 구유에 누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지나 그걸 초점으로 봅니다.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라고 본명이 그렇다고 합니다. 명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그러니까 아구스도의 고문관으로 있다가 수리아 총독으로 역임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에 제일 먼저, 첫 번이 아니고 제일 먼저예요. 먼저 한 것은 먼저 한 것이라. 이 당시에도 로마의 지배를 안 받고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아니면 지배를 안 받고 있었더라면은 호적하러 가지라 하라고 안 했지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지배하고 있으면은 그 나라는 법이 호적하라 얘기 안 하면, 안 하는 법이었으면 호적하러 안 가지요. 근데 로마가 지배합니다. 그때는 로마가 천하를 호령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황제의 말이면 벌벌벌 떠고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호적이 요즘처럼 너무나 통신이나 이러한 것들이 잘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사는 곳에서 그냥 하죠. 근데 이제는 호적하려면 각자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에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그러니까 지금 사는 동네는 어디예요? 갈릴리 나사렛. 예수님이 나중에 커서 갈릴리 가서 크잖아요. 나사렛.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부른단 말이죠. 그 지역에 살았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여기는 뭐냐면 아직 태어나지 않았는데 그쪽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도 누구라고요? 다윗의 족속인 고로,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고향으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그래서 기가 막힌 거죠. 왜 이때에 황제가 이때에 이런 명을 내리고 구레뇨 수야 총독이 또 이 얘기를 해서 요셉이 나사렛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있다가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이때 안 갔으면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태어나지 못하죠. 미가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비록 작을지라도 거기에서 왕이 태어날 것을 미가 선지자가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오신 겁니다. 임신해서 갈릴리에 나사렛에 있다가 호적하라고 하니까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온 거예요.
마리아와 함께 임신해서, 여보 당신은 몸이 너무 무거우니까 내가 나 혼자 갔다 오리라. 요즘 지금은요 혼자 가도 되잖아요. 신분증 가지고 내가 갔다 오리라. 이래서 못 가니. 그게 아니에요. 왔어요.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거기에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두었으니 이는 사고 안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여관에, 여관 여인숙 비슷한 곳에 자리가 꽉 찼어요. 구유대. 이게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표적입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언약한 말씀이고, 예수님 태어나기 전 720년경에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미가는 죽었지요. 그 후에 이 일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이게 사람이 날짜 맞춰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사람이 날짜를 맞춰서 할 수 있다라고 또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의학이 정말로 발달해서 뭐 일찍 태어나게도 하고 뭐 날짜 맞춰 태어나게도 하고 별짓 다 하잖아요. 이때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가 이때 가서 이렇게 태어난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모든 시간, 모든 것, 모든 사람 전부 다 하나도 안 빼놓고 공기방울 하나 안 빼놓고 누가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마침 여기에서 그를 낳은 거예요. 여러분, 태어나고 안 태어나고가 의사에 달려 있어요? 태어나고 안 태어나고가 나한테 달려 있어요? 임산부한테 있어요? 어쩌면 적시에 태어나요. 조금 더 늦게 태어났으면 어떻게 돼요? 아, 호적하는 거, 호적 끝나고 다시 가면은 나사렛에서 태어나요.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다가 중간에 태어나면 베들레헴에서 못 나요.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포함되지 않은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한테 분명함을 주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찬양하고 주어진 세상에서 깨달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성탄절이라는 절기도 우리가 갖게 하고 찬양도 하고 서로 소개도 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갖습니다. 예수님 태어난 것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확증하는 시간이에요. 사건이에요. 예수님 태어난 것은요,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확증이에요. 여호와는 언약을 이루시는 자라는 뜻이에요. 직역하면 뭐라 하겠습니까? I am that I am. 나는 나다 이 말이에요. 약속을 이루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확증하고 드러내고 해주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로마 황제가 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권력 다 가지고 있어도 그걸 누가 갖게 했다? 하나님이 갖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하나님이 이 언약을 이룹니다. 하나님이 언약하고 이루시지 못하고 하나님이 모른다면 이건 황제밤이겠죠. 황제밤대로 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태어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를 찬양하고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가 언약하고 그가 말한 것은 분명히 이루어지리라 확신하는 거죠. 기대하고 사는 거죠. 그 기대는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주님이 부활했다는 거, 주님이 오신다는 거, 마지막 심판에서 딱 정리하신다는 거. 이것을 우리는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하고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해마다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의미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상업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그냥 무의미하게. 우리한테는 엄청난 소중한 아름다운 의미를 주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갖고 삽니다. 성탄절을 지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더 견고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단단해져가고 어지러운 특히 코로나의 상황 속에 있는 우리들, 코로나가 우리를 힘들고 어렵고 흔들리게 하는 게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을 꼭 붙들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굳어지고 단단해지는 소중한 기회들이 되고 다시 한번 돌아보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